저는 독일빵을 정말 좋아해요. 담백하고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은 이런 담백한 빵을 참 좋아합니다. 스파게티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한동안 스파게티를 안 먹었었어요. 근데 한 6개월 만에 주구장창 <laughs> 스파게티 종류만 먹으러 다닌 것 같아요.
다 하지. 아, 나도 누들 먹으려고 했는데 자꾸 나 시킬 때마다 자꾸 이런 게 나와서 진짜. <laughs> 아니, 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파게티를 먹었으니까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운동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한동안 공부한다고 정신이 없어서 운동하러 정말 오랜만에 왔어요. 운동 매니아입니다. 공부하러 스타벅스에 계속 가서 한 달에 20일은 스타벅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공부를 하려면 도서관에 가야 되겠죠. 머리도 식힐 겸 지인들이랑 만남을 가졌어요. 제가 열심히 파김치를 만들어 갔죠.
잘라야 되고 이러니까 그냥 아예 약간 날씬한 고기를 사는 거지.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는. <laughs> 나 손이 고생한다 진짜. 어떡해, 오늘 화상 입는 거 아니야 손에?
수육이랑 더불어서 파전을 구워줬는데요. 너무 맛있었어요. 후식으로 팝콘을 먹으면서 지인의 집에 설치되어 있는 빔으로 영화를 봤어요.
옆에 향수가 또 있긴 있는데 제가 이거를 또 하고 있으니까 먼저 <laughs> 이거 얘기를 할까요? 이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금방 영상을 켜니까 역시나 이게 헤어밴드가 도드라져 보이길래 이 얘기를 넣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제가 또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랑 그 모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를 하고 갔어요. 제가 헤어밴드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정말 많은 헤어밴드가 제 집에 있는데 한국에서는 자주 하고 다녔는데 독일에 와서는 솔직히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특별히 좀 꾸미고 나갈 일이 없다라고 해야 될까, 여기서는? 왜냐면 다들 좀 칙칙하게 입고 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패션에 신경을 안 쓰니까 이게 진짜 같이 <laughs> 뭔가 묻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튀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만 하고 나가도. 아무튼 이런 헤어밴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독일이 지금 엄청 추워졌어요, 여러분들. 낮게 내려갈 때는 한 7도? 8도 이렇게까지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에 스웨터 같은 것도 정말 많이 입고 이런 소재의 원피스 같은 거나 아무튼 항상 따뜻한 코트, <laughs> 정말 털목도리 이런 거 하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다음에 모자도 한번 <laughs> 들고 올 수 있으면 들고 와보려고 하는데, 제가 모자, 헤어밴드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모자를 쓰고 있으면 두통이 와서 모자를 자주 이렇게 쓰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잠깐 잠깐 쓰고 나가는 정도? 그런 정도로는 모자를 착용하는 걸 정말 좋아해서 모자 매니아예요. 그리고 제가 향수를 하나 새로 샀는데요. 돌체앤가바나에서 나온 건데 이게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제가 지금 향수가 너무 많아서 향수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근데 이거 진짜 향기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순한 향기만 쓰는데 역시나 좀 명품 라인에서 나온 애들은 순하다고 해도 잔향이 그래도 조금 강한 편이긴 해요. 그래도 얘도 순해요. 저는 정말 진한 향수, 자극적인 향수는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 향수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Light Blue? Love in Capri 이렇게 되어 있고 라이트 블루인 것 같아요. 이름 자체는. 얘가 25ml인가 그래요. 25ml인데 9만원 정도 해요. 근데 세일을 해서 좀 저렴하게 샀긴 한데 그래도 저렴해봤자 <laughs> 9만원에서 세일해봤자 얼마나 그렇게 또 저렴하겠습니까? 아무튼 이 향수를 추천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향기 정말 좋으니까 리미티드 에디션 구할 수 있는 분, 관심 있는 분은 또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커리버스트가 정말 유명하죠? 독일에 온 지 2년 7개월 만에 이걸 사 먹었다라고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항상 제가 어렸을 때 해주던 음식이에요. 버터에 식빵을 구워서 달걀과 양배추를 넣어 만든 속재료로 이렇게 케첩과 함께 먹는 토스트죠. 요즘에 계속 아침에 이걸 해먹고 있어요.
제가 어플리케이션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My Piano, 영어로 이제 My Piano라고 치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이것저것 좀 찾아봤는데 괜찮은 거 찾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좀 집에서 간단하게 음 잡고 연습하고 이러실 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가끔씩 했던 얘기인데요. 저는 이렇게 작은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캔들도 이런 거 좋아해요. 이게 엄청 크죠? 좀 써서 이렇게 이제 녹아내린 흔적이 있는데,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향기 나는 캔들을 또 방 안에 켜두는 거를 좋아해요. 너무 크고 너무 좋죠? <laughs> 저는 큰 게 좋아요, 뭐든지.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런 것도 나와서 아트.
<laughs> 뭘 이런 것까지.
위에도 한번 찍어줄게.
<laughs> 뭐 위에 왜 찍어 뭐 있는데.
이런 거 Spanish 추러스라고. 추러스.
Ja, is het denn da?
제가 예전에 자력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봤었어요. 자력이 뭐냐면 나 스스로 존재하는 힘? 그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항상 저는 좀 저 자신이 나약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강해지고 싶었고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근데 어렸을 때는 그걸 잘 몰라서 막 진짜 싸움을 잘해야 되나 생각도 해봤었고, 제가 워낙 힘이 또 좋아서 남들이 좀 쉽게 어렸을 때 저에 대해서 생각은 못했는데, 왜냐면 제가 팔씨름도 항상 남자애들이랑 해도 이기고 원래 이랬기 때문에, 근데 그냥 나를 지켜야 되겠다, 나를 지켜야지, 나를 보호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제 주위에 나쁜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랑 대응을 하려고 하니까 싸움을 잘해야 되겠다 이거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이 약간 자력이라고 어렸을 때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세 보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막 좋아하지도 않는데 어렸을 때 진짜 담배도 손을 대보고 담배도 좀 펴보고 <laughs> 막 술도 많이 마시고 주량도 센 척 하려고 그 어린 아이가 또 술도 엄청 많이 마시고 멀쩡한 척하고 앉아있고 <laughs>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걸 자력이라고 어렸을 때는 착각을 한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나를 존재하게 하는 힘을 오해를 했던 거죠. 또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른들도 보게 되고 각 한 사람의 그런 입장을 또 생각을 해보면서 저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힘은 뭘까? 학력인가? 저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힘은 뭔가? 돈인가? 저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힘은 뭔가? 아름다운 외모인가? 멋진 몸매인가? 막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근데 지금도 주위 사람들 보면은 정말 그렇죠. 저 사람은 자기 얼굴 하나 믿고 저렇게 사나? 응? 아니면 저 사람은 정말 돈만 믿고 저러고 사나 싶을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또 많은데, 저는 조금 더 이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예쁘고 멋있는 사람이라도 자기 자체적으로 뭔가 정신력이 제대로 뿌리 박혀 있지 않고 정신력이 단단하지 않고 정신력이 탄탄하지 않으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서 자력이라고 착각했던, 자기를 존재시키는 힘이라고 착각했던 그것도 굉장히 순식간에 뺏기거나 잃어버리거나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돈이 없어지면은 자기 자신이 무너져 버리고, 얼굴이 예뻤는데 얼굴이 조금 망가지고 늙으면은 또 거기서 자신감이 없어서 무너져 버리고, 이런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정말 나를 존재하게 하는 힘은, 이 자력은 어떠한 환경에 상관없이 나라는 사람이 굳건하게 뭔가 존재되어지는 그런 힘이구나. 이거는 나의 뇌에서 나온다. 내 정신력에 이거는 좌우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돈이 있다가 없으면 사람이 굉장히 또 자괴감에 빠지고 힘들어지고, 나뿐만이 아니라 남들의 태도도 많이 달라져요. 저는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도 봤고, 또 돈이 없었던 시절도 있었고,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정말 돈이 많을 때도 있었고, 저희 부모님 사업이 또 망해서 정말 거지가 된 적도 있었고, 저는 정말 인생의 굴곡이 너무너무 많았었는데, 좋은 환경에서 안 좋은 환경으로 다운이 되면은 자기도 힘든데, 근데 주위 사람들의 그런 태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나를 더 서글프게 만들죠. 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내가 가진 것들로 사람들의 대우가 달라지는 거, 이런 것들을 또 경험하다 보면은 참 나를 존재하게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부질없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사람을 보는 안목도 더 많이 높아지고, 그러면서 나 자신을 돌볼 때도 여러 가지 그런 환경적인 것에 의해서 나를 돌보려고 하지 않고 나 자체적인 그런 정신 상태나 정신력에 더 신경을 쓰면서 나를 관리를 하게 돼요. 피부 관리도 하죠. 이것저것 사람들이 자기 관리 참 많이 하는 시대죠, 요즘에. 노래 잘하려고 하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부분에 있어서 하나의 관리잖아요. 그쵸? 근데 그런 것처럼 자기 정신 관리를 정말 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체를 존재하게 하는 힘은 정신에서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기도 하고요. 독일에 오기 전에 저도 굉장히 힘든 일이 좀 많았었어요. 이리저리. 믿던 사람한테 뒤통수도 맞고 저 사람은 저렇게까지는 안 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도 굉장히 큰 오해나 이런 것들에 실망을 하게 되는 그런 사건들도 많았었고, 주위 지인들로부터 루머나 이런 것들에 이제 시달리면은 굉장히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들. 화나는 것도 물론 있는데 화나는 것보다 굉장히 슬퍼요. 지인들이 나를 봐왔는데도 저렇게 나를 모르고 저렇게 함부로 얘기를 할까? 이런 것에 참 깊은 생각을 하게 되면서 마음이 화나는 거는 그냥 보여지는 단면일 뿐이고요. 굉장히 깊은 속으로는 마음이 슬퍼요, 여러분들. <laughs> 굉장히 그거는 경험을 해본 사람만 아는데, 아무튼 그러한 상태에서 제가 독일에 와서도 기쁜 일들도 많이 있었는데 계속해서 좀 여러 가지 인생에 있어서 시험들이 참 저에게 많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좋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왔다라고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이겨내면서 이제 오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자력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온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나의 존재에 대해서, 자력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생각을 안 하고 살았다면은 언제라도 뭔가 꼬꾸라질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자력이 약한 사람들은 힘든 일이 왔을 때 정말 은둔화가 되기도 하고, 더 자력이 약한 사람들은 힘든 일, 괴로운 일들이 왔을 때 자살을 선택하기도 하죠. 저도 정말 자살을 선택할 뻔한 일들이 정말 정말 인생에 있어서 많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까지 자력에 대해서 항상 연구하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존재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내가 또 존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자꾸 이거를 착각을 할 때가 많아요. 체인지를 많이 시키죠. 스스로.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음식의 노예가 돼서 살아간다든지, 내가 인생의 주체가 돼야 되는데 저 사람의 인생을 자꾸 훔쳐보고 저 사람의 인생을 궁금해하면서 자꾸 저 사람에게 내 모든 시간을 투자하고 내 관심과 내 마음을 쏟으면서 산다든지, 이것도 이제 자력이 흔들리고 있거나 자력이 이제 파괴된 상태죠. 요즘에 저도 힘든 일이 좀 많이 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또 해보는 시간들이 됐어요. 내가 힘들 때마다, 그리고 내가 뭔가 실수를 했을 때마다 계속해서 정신력을 세워 일으키면서 이 자력으로 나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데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이제 생각으로 계속해서 저를 응원하고, 이것도 자력이죠. 자기를 응원할 수 있는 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한번 전해드려 보고 싶었어요. 불필요한 것에 자꾸 시간을 투자하고 불필요한 것을 보고 듣고 말하면서 어떠한 상대에게 아니면 어떠한 것에 의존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체로 존재의 가치가 있고 어떠한 것을 분별하는 능력을 키우고 옳고 그름에 따라서 옳은 것에 있어서 흔들림 없이 항상 맞는 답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계속해서 길러가면서 그런 능력을 내 안에 갖추는 것. 이러한 자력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행복하고 더 자신감 있는 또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꽃잎은 홀로 남아 외로워 슬프도록 별들이 떠나가.